여러분 옆 사람하고 이렇게 인사해 봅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시켜주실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예, 메리 크리스마스. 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우리가 성탄절 하면 누가 제일 먼저 떠오르죠? 아, 산타. 예, 산타클로스가 먼저 떠오르는데 실제로 이 성탄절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세요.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생일인데 내 생일이야. 내 생일인데 내가 제 생일인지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1월 12일이 제 생일인데 1월 12일 제 생일날 제가 축하를 받아야 되는데 저한테 축하는 안 해주고 딴 사람한테 계속 축하하면서 나한테 축하한 것처럼 이야기하며 행동한다면 제가 기분이 좋을까요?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laughs> 그럴 수도 있지만 기분이 별로 좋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가 정확하게 그 생일의 대상인 그 사람에게 우리가 축하한다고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제대로 된 축하고 제대로 된 파티가 될 거라고 생각돼요. 성탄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그 탄생을 기뻐하고 축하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탄절 되면 난 선물 뭐 받아야 되지? 나 뭐 받을까? 뭐 내 선물만 챙기는 게 아니라 정말로 성탄절을 여러분이 잘 보내려면 아기 예수님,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축하하는 우리가 돼야 돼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먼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주고 싶어요. 그 다음에 뭐 서로가 선물을 교환하고 하는 것, 이건 충분히 가능할 수 있죠. 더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우리가 먼저 앞서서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탄생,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우리가 축하하는 우리의 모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우리 옆 사람하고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시다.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시다. 왜 이 탄생이 의미가 있냐면 이 탄생은 그냥 혼자 왔다 혼자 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온 인류의 구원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은 그냥 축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감격과 기쁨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여기까지 가야 우리 이 진정한 이 성탄의 의미를 알게 됩니다. 어떻게 보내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면서 감격하면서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나를 살려주셨구나. 우리가 생명을 우리가 선물로 얻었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실 거죠? 예, 제가 얼마 전에 그 아내가 출산을 했어요. 이제 한 3주 좀 지난 것 같아요. 12월 4일날 주일날 여기 같이 막 예배 드리려고 하고 모였다가 급하게 이제 출산을 해야 돼서 저희가 예배를 못 드리고 온라인으로 높은 뜻 푸른 교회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저는 가서 이제 옆에서 이제 출산하는 그 모든 과정을 이제 지켜봤거든요. 이제 첫째, 둘째 때 그 출산할 때는 하민이 때는 잘 몰랐어요. 첫째 때는 옆에 있긴 있었는데 이게 출산이 어떤 건지 잘 몰랐고 그때 너무 어렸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그때는 진짜 못 모르고 그냥 이렇게 내가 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는 좀 위기 상황이었어요. 아이 이제를 출산하러 들어갔는데 이제 아이를 출산하다가 아내가 실신을 한 거예요. 정신을 잃었어요. 그러니까 출산하다가 정신을 잃었기 때문에 산모도 위험하고 아이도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옆에서 이제 탯줄 끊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지켜보다가 이제 급한 상황이니까 남편은 나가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나가서 밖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거기서 간호사님과 또 의사 선생님들이 잘 이렇게 처치를 해주셔가지고 출산하고 전 뒤늦게 들어가서 예, 잘랐죠. 그 시간들을 딱 보내니까 이 출산이라는 것 다음 이제 셋째를 갖는다는 것은 굉장히 제 안에 두려움이었어요. 그런 게 모습들을 보니까 죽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여러 가지 환경과 사건을 보니까 아, 나에게 있어서 셋째는 이제 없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쭉 살아왔거든요. 그런데 <laughs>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주셨어요. 어떻게 주신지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셔서 이 하온이가 태어났는데 하온이가 태어날 때 옆에서 지켜봤거든요. 아, 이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너무 이제 아내가 안쓰럽기도 하고 또 하온이가 이제 태어나고 막 이런 것도 하면서 아, 아기도 얼마나 힘들까. 제 옆에서 뭐 해주시는 게 없어요. 그냥 이제 기도하고 옆에 손잡아주고 격려하고 잘하고 있다고 이게 다 전부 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하온이 이제 셋째가 딱 태어났는데 태어나자마자 거기는 아빠가 첫 번째 목욕을 시키라 그러더라고요. 나오자마자 이제 따뜻한 물에 딱 놓고 저한테 목욕을 시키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물로 이렇게 시키는데 너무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너무 신기해. 아, 이 탄생. 그러면서 마음이 굉장히 여러 가지 복합적인 마음이 막 들기 시작해서 너무 기쁘기도 하고 이 아이가 새로 태어났다는 게 셋째가 났다는 게 믿겨지지도 않고 또 아이가 이렇게 무사하게 잘 나왔다는 것도 출산했다는 것도 정말 감사하고 막 여러 가지 마음들이 제 안에 막 있는 것을 보게 됐어요. 그리고 나서 아내가 2주 동안 산후조리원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2주 동안 저는 아이들과 같이 집에 있었습니다. 집에서 있는데 집이 하루하루가 지나면 지날수록 빨래는 쌓여져가고 <laughs> 설거지거리는 늘어가고 이제 집 청소는 제대로 안 돼 있고 그래가지고 열심히 막 청소도 하고 이제 아내 올 맞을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맞을 준비하고 저번 주 월요일 날 이제 집에 왔는데 월요일 날 집에 왔는데 아이를 이제 저도 이제 그때 이제 제대로 이제 보기 시작한 거죠. 처음으로. 그래서 아이 이제 만져보기도 하고 아이 이렇게 안아보기도 하고 하는 시간들을 가졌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아, 이 아이가 태어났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너무 기쁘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 아이가 태어나면 처음에 이제 아이를 돌볼 때 밤에 통으로 쭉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여러분, 김동주 선생님 집사님도 그렇죠? 네. 처음에 지금은 잘 자시나요? 예전보단 잘 자지만 지금도 아마 출산하신 서리자매님도 그렇죠? 지금 내가 연속해서 3시간, 4시간 이상을 잔다는 거는 상상도 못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한 2시간, 짧게는 1시간 반에서 2시간, 좀 길게는 한 3시간 반, 4시간, 지금 한 이 정도 시기더라고요. 한번 이렇게 분유를 쭉 주고 푹 재우면 한 4시간 정도, 많으면 4시간 자는 것 같아요. 그나마 좀 잠을 자는 편인데 새벽에도 계속 깨야 되는 거예요. 깨서 한번 깼다가 아이에게 이거 주고 또 트름시키고 또 재우고 하면은 금방 3, 40분이 금방 가요. 그러면 다시 또 자려고 하면 또 1시간이라는 시간이 걸리고 이 아이는 잤기 때문에 또 아이는 한 2시간 뒤에는 또 깰 거고 이런 시간들이 계속 반복인 거예요. 여러분 힘들까요? 안 힘들까요? 힘드셨어요? 안 힘드셨어요? <laughs> 아직도 힘들고 계시죠? <laughs> 네. 예. 아주 힘들어요. 힘들어. 지쳐요. 처음에 이틀, 3일, 4일 이렇게 쭉 오는데 지금 이제 일주일째 딱 오는데 굉장히 힘들고 지치더라고요. 딱 깨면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근데 아내한테 제가 한 이야기가 있어요. 내가 새벽에 일어나면 내가 분유를 먹이고 내가 트름시키고 내가 재우고 싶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너무 귀여우니까 내가 하겠다고 <laughs> 해서 새벽에 일어나서 애가 낑낑거리면 바로 눈이 떠져요. 그냥 조금만 낑낑거려도 엥 이래도 그래도 그 눈이 딱 떠져요. 애가 괜찮나? 뭐 괜찮으면 다시 가서 자고, 또 조금 그러면 다시 일어나서 괜찮나? 다시 가서 자고. 그러니까 잠을 자는 거는 진짜 한 시간씩 이렇게 짧게 짧게 계속 이렇게 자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몸 많이 피곤한데 제가 이 시간들을 겪으면서 느낀 게 있어요. 저는 잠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거든요. 잠을 푹 못 자면은 하루가 굉장히 피곤하고 또 마음적으로도 막 짜증도 나고 막 그래요. 그래서 하루 푹 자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사람인데 제가 그렇게 이제 잠을 자니까 쉽지 않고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렇게 아이를 새벽마다 이렇게 안고 또 분유 먹이고 또 아이 케어하고 이런 시간들이 있는데 분명히 저한테는 힘들거든요. 그 시간이. 잠도 못 자고 피곤하고 힘든 시간인데 여러분, 그런데 기뻐요. 이게 무슨 마음인지 알겠어요? 제가 이게 힘든 시간을 겪고 이렇게 분유 주는 시간, 잠 깨가고 분유 주고 뭐 트름 시키고 애기 재우려고 막 이렇게 움직 하루 종일 이렇게 안고 하는 이 시간이 저한테는 굉장히 힘든데 그런데 마음은 기뻐요.
몸은 힘들고 어려운데 마음은 기쁘니까요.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이 와도 저는 일어나서 그에게 분유도 주고 아이를 케어하고 안아주고 하는 시간들을 가져요. 왜요? 그 시간이 저에게 기쁜 시간이거든요. 저에게는 힘들지만 기쁜 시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이 시간들을 지금 일주일 동안 쭉 겪으면서 들었던 생각이, 그랬던 마음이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란 어떤 것일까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어요. 내가 아이를 사랑하니까 아이에게 봉사하고 아이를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하는 거 피곤하고 힘들어도 내 마음에는 그 기쁜 마음이 막 샘솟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힘들고 어려도 그 일을 하면 우리에게는 어떤 마음이 들게 되는 거예요? 기쁜 마음이 들게 되는 거예요. 기뻐요. 즐거워요. 행복해요. 왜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것, 그 일을 행하는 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일주일 동안 이것을 좀 묵상하면서 성경의 말씀들을 우리가 같이 보잖아요. 사도 베드로가, 우리가 베드로 후서를 계속 묵상했는데 베드로 후서를 계속 보고, 그리고 우리가 로마서 하면서 사도 바울의 그 서신서를 쭉 봤는데요. 그 서신서를 보면서 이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었는지, 베드로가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었는지 조금은 경험하게 되더라고요. 이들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이제는 어렵고 힘들어도 내가 죽을 각오로 서 있으면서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그 이유는 그 안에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을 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기쁨. 여러분, 이 기쁨이 우리 안에 있길 바랍니다. 우리 따뜻한 교회가 예배도 드리고 이제 내년에 더 지역을 좀 섬기는 그런 일들을 하고 싶어요. 그런 거 할 때 여러분, 때로는 힘들고 자기 시간을 떼어야 되고 재정을 떼어야 되고 봉사하는 시간들을 가져야 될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그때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서게 될까? 저도 기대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때마다 이런 기쁨이 우리에게 샘솟지 않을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안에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도 이렇게 기쁨으로 가득한 삶이 되기 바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넉넉히 그 일들을 행하면서 우리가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가 뭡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하시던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뭘 하셨나요? 오셔서 좋은 옷, 좋은 거 먹으면서 편안한 삶을 누리면서 살아가시면서 여기서 너희들에게 구원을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나요? 그게 아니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셨던 것은 너희들에게 구원을 주기 위해서 이 방법밖에 없어 하시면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셨어요.
이것을 하셨을 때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 짜증 나셨을까요? 어휴, 힘들어. 이거 두 번은 못하겠네. 나 이제 안 해. 이렇게 하셨을까요? 아니요. 그 마음 안에 사랑의 마음이 있었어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도 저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라고 얘기하세요. 그 마음 안에는 어떤 마음이 있는 거예요? 사랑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이 모든 사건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고, 이 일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나로 인해서 구원을 받게 될 것을 기대하면서 그 가운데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는 어떤 마음이 있었겠어요? 내가 이 하나님의 사명을 완수하는 이 모든 과정 가운데 기쁨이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이 있어요. 오늘 특별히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이 탄생에 대해서 얘기할 때 마태복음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 마태복음에는 동방박사의 이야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 오늘 읽은 누가복음에는 누구 이야기가 있나요? 목자들의 이야기가 있어요. 목자들. 이 동방박사와 목자들의 이야기가 있는데, 동방박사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굉장히 지위가 높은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보면 왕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높은 지위를 갖고 있는 사람, 그리고 엄청난 재력을 갖고 있는 사람, 그리고 엄청나게 지식이 뛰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 별을 보고 별을 연구하고, 아, 여기 유대인의 왕이 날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그것을 다 연구한 것을 그 토대로 해서 자신들이 그 별을 보고 찾아와서 아까 전에 우리가 예배 시작할 때 읽었던 말씀이 있죠. 유대인의 왕이 어디 있느냐, 우리가 그를 경배하러 왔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이 고백이 동방박사들이 얘기했던 얘기예요. 그러면서 동방박사들이 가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아기 예수님께 바치면서 거기서 경배드리죠. 그리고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요. 그런데 오늘은 좀 달라요. 오늘은 이 목자들이라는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이 베들레헴, 예루살렘에서 한 8km 정도 떨어진, 밑으로 8km 정도 내려오면 베들레헴이 있어요. 이 베들레헴이 있는데 이 베들레헴 이곳에 이 주변에 활동하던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목동들이죠. 이게 자기 양들을 이제 관리하는 사람들인데 이때가 언제냐면 새벽이에요. 여러분, 이 목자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알려면 우리가 구약으로 가야 되는데, 구약 시대에 예레미야서 35장에 보면 레갑 자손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생뚱맞게 레갑 자손, 무슨 얘기일까요? 이 레갑 자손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 레갑 자손 중에 누가 있냐면 요나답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요나답이라는 사람은 예전에 예후라는 사람과 같이 개혁을 했던 사람인데 예후가 좀 변질되면서 요나답은 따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요나답은 따로 떨어져서 그 후손들에게 무엇을 얘기하냐면, 너희들은 이제부터 너희들을 위해서 집을 짓지 말아라. 첫 번째.
그래서 이들은 어떤 생활을 했냐면 장막 생활을 했어요. 또 한 가지, 이들은 그곳에서 무엇을 했냐면 포도주, 그러니까 포도나무를 이제 재배하는 그런 일을 했었는데 너희들은 이제 포도나무를 재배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너희들은 포도주를 마시지 말아라 라고 얘기했어요. 이 세 가지를 얘기했거든요. 세 가지를 얘기했는데 이 포도주를 재배하지 말라는 것은 그때 당시에 이 포도주가 우상을 숭배하는 데 밀접한 관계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포도주를 많이 재배하면 재배할수록 이 사람들이 그것을 가져가서 뭘 했어요? 샀던 사람들이 다 우상 숭배하는 데 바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요나답이 이 모습을 보면서 너희들은 이제 집도 짓지 말고 너희들은 지금 포도주 이거 만들려고 하는 이런 모든 농사들 다 접어 라고 얘기해요. 하지 마. 이 마음 안에 어떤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열정과 사모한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이 요나답은 그 자손들에게 너희들은 집을 짓지 말고 장막 생활을 하면서 또 너희들은 포도주 농사를 짓지 말고 포도주를 입에 대지도 마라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예레미야 35장에는 이 후손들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35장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냐면 레갑의 자손들을 불러 모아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포도주를 주고 마시게 하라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다 모여갖고 마시라 라고 얘기했는데 이 레갑 사람들이 포도주를 마셨을까요? 안 마셨어요. 우리의 조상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거 우리가 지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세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집 짓지 말고 포도주 농사 짓지 말고 주를 마시지 말아라고 세 가지를 얘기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먹지 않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얘기하는지 아세요? 봐라. 요나답이랑 지금 이 예레미야가 얘기했던 이 시대랑은요 300년 차이가 나요. 300년. 그러면 요나답이 얘기했던 이 말씀을 어떻게 해요? 300년 동안 이 자손이 지키고 있던 거예요. 이 자손이 지키고 있던 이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에게 불순종하고 나의 말을 듣지 않는 그 모습들을 대조시키면서 이야기합니다. 이들도 자신의 조상의 말을 끝까지 지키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는 왜 그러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레갑 사람들이 이러한 생활을 하면서 무엇을 했냐면 더 이상 포도주를 안 하기 때문에 그때부터 목자 일을 했습니다. 목자에게는 들판에 떠돌아다니면서 자기 양들을 케어하면서 목자 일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느헤미야에 보면 이 레갑 자손이 우리가 성전을 다시 한번 건축하고 재건할 때 레갑 자손을 어디로 부르냐면 그 예루살렘 밑으로 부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과 여기 베들레헴이라 있다고 밑에 있다라고 했잖아요. 이 사이 그 주변에서 뭘 하냐면 양치는 목자 일을 했어요. 목자 일. 그래서 그쪽으로 이주해서 거기를 재건하면서 그들은 거기에서 레갑 사람들은 목자 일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요, 이 목자 일을 하면서 살았는데 이 목자 일은요, 그때 당시에 굉장히 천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비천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목자들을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썼어요. 실제로 뭐 전쟁이 크게 나도 아, 저들은 그냥 내버려두자. 쟤네들 뭐 데려가서 뭐하냐. 뭐 지식도 높은 것도 아니고 그냥 허름한 옷에 그냥 양들이나 치는 애들인데 쟤네는 그냥 냅둬. 쟤네는 상관없는 애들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쟤네는 데려가지도 않았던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이들이 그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들에게 뭘 약속하셨냐면 너희 이 레갑 자손은 영원하리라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이쪽으로 거주하면서 지금 이 베들레헴, 예수님께서 탄생하시는 이 시점에 이 베들레헴에서 주변에서 목자 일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목자는 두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좀 크게 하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도 다 있고 해서 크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도 여럿 있고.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크게 걱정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우리를 만들어 놓고 그 안에 양을 집어넣으면 그냥 지키는 사람 한 명만 있으면 그냥 거기는 그냥 어느 정도 유지가 되거든요. 그런데 좀 소규모로 하는 그런 목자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양 한 10마리 미만 데리고 있는데 우리도 없는 거예요. 그냥 들판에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양만 치면서 그냥 데리고 다녔던 그런 목자가 있어요. 이 목자들은 새벽이 되면 어떻게 하냐면 돌들을 모아가지고 동그랗게 만들어서 우리처럼 만듭니다. 그리고 문 같은 데를 그냥 비워놔요. 그리고 새벽 내내 그 문에는 누가 있어요? 목자가 앉아있어요. 그래서 성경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는 양의 문이라 라고 하는 말씀 기억하세요? 그 기억의 그 말씀이 이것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목자, 그 문 앞에 서 있는 목자, 앉아 있는 목자. 그러니까 누구든지 양이 나가려면 이 목자를 통해서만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이 소규모로 영세로 하고 있는 이 목자들. 오늘 천사가 이 목자들에게 찾아갑니다. 새벽에 이 목자들에게. 이 목자들은 누구의 자손이라고 그랬어요? 레갑의 자손이라고 그랬어요. 이 레갑은 어떤 사람이 이 자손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그 말씀을 지켰던 사람들이고 갈망과 열망과 사모함이 있던 사람들이에요. 이 얘기를, 이 성경을 풀면서 학자들이 몇 가지를 얘기합니다. 몇 가지를 얘기하는데 그 가장 큰 거 우리가 주로 많이 아는 거는 이 누가복음의 누가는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 그러면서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 대해서 썼는데 예수님의 오심은 누굴 위해요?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회복시키시고 구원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도록 오셨다. 그래서 이 목자들에게 왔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도 있었어요. 그것도 뭐 틀렸다라는 얘기는 안 해요. 그런데 저는 한 가지 여러분과 더 나누고 싶은 건 뭐냐면 이 레갑 사람들과의 연결고리에서 이 목자들을 바라본다면 이 목자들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갈망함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으로 누구에게 찾아갑니까? 천사가? 아무도 신경 안 쓰는 사람. 하지만 그 마음 안에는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 있는 사람들. 그 목자에게 찾아간 거예요. 그 목자에게 찾아가서 이제 왕이 나셨다라는 걸 얘기해요. 왕이 나셨어요. 그러면서 이 왕이 나셨다라는 걸 얘기하면서 그 안에서 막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해요. 이 왕이 나신 것을 천사들이 막 찬양하기 시작해요. 천사 천군이라 그랬잖아요. 모든 천사들이, 많은 천사들이 와서 거기에서 찬양하는 것을 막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진짜로 낮고 낮은 천하지천한 아무도 신경 안 쓰는 이 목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그들에게 처음 나타나셔서 너희들이 기다리고 있지. 그러면서 그 목자들 앞에서 그 들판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경배의 시간들을 갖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들에게 왕이 나셨다. 이 목자들이 이 소식을 듣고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합니까? 바로 우리 가보자. 저게 사실일까? 아닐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의심할 수도 있는데요. 이 목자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 얘기를 듣고 바로 가보자 해서 바로 가서 어떻게 합니까? 그들에게 그 예수님이 구유에 누우신 예수님 있는 곳으로 갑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막 경배하죠. 오늘 말씀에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뭐냐면 이 천사들이 이 목자에게 이야기할 때, 너희 소개할 때 왕이 나셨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탄생이 얼마나 중요한 얘기인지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10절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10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말씀 제목과도 똑같은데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 나심은 그냥 한 가정에 축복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온 인류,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셨다라는 것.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받고 생명을 얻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이제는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고 더 이상 죄의 삶이 아니라 이제는 생명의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 믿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고 행복입니까? 그래서 오늘 이들이 찬송하며 주님을 높일 때 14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 우리의 평화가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평화, 기쁨, 감격, 구원, 이것을 여러분이 누리시길 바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아, 예전에 있었던 예수님 탄생하셨구나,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의 이야기가 돼야 돼요. 예수님과의 나의 관계가 이런 관계가 돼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목자들에 대해서 이야기 한 가지만 더 하고 여러분 같이 찬양하고 기도할게요. 이 목자들이요, 그들에게 가서 그들을 만나고 주님을 경배합니다. 경배하고서 돌아갔는데 그 전에 뭘 하냐면 이들이 17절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까? 17절. 17절 한 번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목자들이 천사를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이야기, 왕이 나셨다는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지금 가서 뭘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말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마음에, 여러분 삶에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말씀을 들었다면, 또 우리가 실제로 경험했다면 우리는 그 다음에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전하는 삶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이 목자들이 그 감격과 기쁨에 넘쳐서 그 소식을 전하고 전했던 것처럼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기뻐하고 감격하며 나가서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우리의 축복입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의 이야기가 되어야 돼요. 이것을 기억하고 나에게 정말 큰 기쁨, 즐거운 기쁨, 이것을 기억하며 감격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고, 또 한 가지는 여기서 멈추지 말고 나만 감격하고 나만 기뻐하지 말고 여러분 이 소식을 누구에게 전해요? 이웃에게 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다 그렇게 사실까요? 네. 옆에 분 보시면서 이렇게 인사해 보실까요? 우리 기뻐합시다. 기뻐합시다. 네. 다시 한번 인사하실 때는 우리 전하십시다. 시작. 우리 전하십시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아까 전에 불렀던 찬양인데요. 왕이 나셨다. 이 찬양 같이 부르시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